오케이. 자, 그런 가운데 권성동 지금 당대표 권한대행이 하는 거 보세요. 이재명을 만나서 또 대학교 후배잖아요. 이재명이 2년 후배랍니다. 대통령 중심제를 변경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재명은 헌정질서 신속 복귀 중요. 이재명이 말하는 헌정질서 신속 복귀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파면 빨리 시키고 조기 대선하자 이 소리죠. 그죠? 지 욕심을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권성동은 대통령 중심제로 변경합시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4년 중임제일 가능성이 크죠. 이게 민주당 내부에 있는 여러 정파 세력들한테는 귀가 솔깃한 제안입니다. 사실은. 왜? 지금 민주당 내에 이재명 싫어하는 정파 세력들이 많습니다. 그 제 세력들에게는 상당히 귀가 솔깃해질 수 있는 이야기예요. 무슨 소리냐? 대통령 임기를 한 1년 단축하고, 예를 들자면 이거 뭐 제 그냥 내피셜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탄핵 심판에서 살아서 돌아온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이 직접 이야기를 밝힌다. 예를 들자면 대통령 임기를 1년 단축시키고 뭐 2026년 뭐 지방선거가 있는데 그때 같이 지방선거하고 대통령 선거를 같이 하겠다. 예를 들자면 이런 대신 4년 중임제로 합시다. 그럼 그 말은 무슨 소리냐? 87년 헌법체제를 바꾼다는 이야기입니다. 87년 헌법체제를. 이런 제안을 던졌죠. 그러니까 지금 이 제안 자체가 귀가 솔깃해질걸? 민주당은. 지금 권성동 당대표 권한대행이 상당히 내공 있게 지금 접근하고 있다고 보여져요. 저는. 근데 이재명은 헌정질서 신속복귀. 아, 빨리 조기 대선이나 하자고. 윤석열 대통령 빨리 파면시키고 조기 대선이나 하자고. 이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수준차가 나죠. 같은 중앙대 법대인데 왜 이렇게 수준차가 나지? 응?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권성동 당대표 권한대행의 지금 요 전략은 제가 봤을 때는 실제로 4년 중임제로 갈 것인지 말 것인지는 본인 생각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지금 민주당 세력을 약간 혼란하게 만드는 괜찮은 전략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권성동 당대표 권한대행이 또 이런 이야기도 하죠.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키는 것보다 더 급한 게 있잖아. 이진숙 방통위원장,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안. 이거부터 먼저 심리해. 먼저 들어온 것부터. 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이 뭐가 그리 급해. 최장 18, 180일, 6개월 할 수 있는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권성동 당대표 권한대행이 세게 나가는 거예요, 지금.
야, 우리 한 6개월 할 거야. 훈시 규정에 6개월. 6개월 넘겨도 되잖아. 훈시 규정이니까. 우리 계속 시간 쫙 이렇게 우리가 하면서 최대한 방어권을 보장하면서 심도 있는 탄핵 심판을 갈 거야. 4월 18일 날 그 문재인이 추천한 2명 재판관, 아, 임기 끝나서 나가면 또 뽑자고. 그리고 또 심판하면 되지. 탄핵 심판 올 연말까지 가. 그냥 계속 그 연말까지 따져보자고. 어? 박근혜 대통령처럼 그렇게 빨리 안 될걸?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법정 쟁송 전선, 아스팔트 국민 전선, 그리고 당정 전선, 이게 지금 착착착 맞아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자, 민주당 황당했습니다. 권성동 황당하다. <laughs> 민주당 탄핵 찬성파들 당황하셨어요? 황당무계하다고 당황하셨어요? 정당이 아니라 뭐 극우, 얘들은 지들이 말한 대로 뭐 이야기합니까? 극우라고 하죠. 극우. 오늘 뭐 울산 남구 가면 그 김상욱이도 뭐 어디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뭐 극우가 어떠고 아니 내가 그 뉴스 말씀드리려고 하다가 내가 그냥 빼버렸어요. 하도 그 가짜내서. 어? 초선 주제에 말이야. 무슨 뭐 대단한 정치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 것처럼 해서 그 중앙일보 이런 데서 막 키워주잖아요. 어? 중앙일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김상욱 입을 통해서 하게 만드는 거지. 야비하게 말이야. 아, 민주당이 지금 당황했습니다. 당황하셨어요. 그러면서 지금 헌법재판관 인천특위위원장에 박지원을 의결했다고 합니다. 박지원. 아, 잘 되겠다 그래. 잘 되겠어. 지금 여기 오늘 지 맘대로 그냥 인천 인사청문위원회 위원장 하는데, 민주당 간사는 그 제주도 출신 변호사 김한규 야당 간사, 여당은 지금 곽규택 의원이 내정됐다고 하는데 오늘 회의에 전부 참석을 안 했습니다.